네, 반갑습니다. 베이스 손태진입니다.
테너 이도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뮤지컬 배우 고훈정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테너 김현수입니다. 예!
네. 어, 저희가 어, 팬텀싱어 올스타전 저희 첫 무대였죠.
네, 맞습니다.
네, 불러드렸던 겨울소리. 물론 지금 여름이지만
어, 언제든 불러도 너무 좋은 소리인 것 같아요.
그래도 네. 네.
어, 네.
고운 소리죠. 맑은 소리.
뭐 겨울은 물론 불러야 되고 겨울이니까.
겨울이니까.
그 다음에 봄 하면 어, 마치 겨울이 지나간 지 얼마 안 됐으니까.
회상하고 싶어요. 추억하고 싶고.
네, 그래서 또 겨울소리를 부르고 이제 여름, 이제 곧 다가오는 여름 너무
너무 더우니까.
더워 죽겠어 정말.
더우니까 네, 그 시원한 바람이 죽을 것 같아요.
뭐 아니 아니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아니 좀 에어컨 같은 거 이제 전기세도 절감하고 겨울소리 들으면서.
죄송할 건 아니고, 예.
네네.
아, 겨울 소리 들으면서 에어컨 안 켜고 더울 텐데요.
그럼요. 에어컨 뭐 보통 뭐 그 파워 냉방 하기 전에
예, 어쨌든
네네.
이십팔 도 정도로 이십칠 도 정도 맞춰주시면 덥, 덥나요?
좀 덥네요.
이십육 도로 가시죠. 네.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십오 도로 가시죠.
이십육 도도 덥지 않아요? 알겠습니다.
주로 한 이십사 도 정도.
아, 이십사 도는 사치예요.
예.
아, 그래요?
이십오 도.
아, 그 정도?
이십오 도에서 이제 겨울소리 음악, 저희 또 음악 그, 예, 하고 딱 하면
와트수를 줄이겠다.
네네.
아하.
얼마나 시원합니까? 어쨌든 이 얘기인 즉슨 겨울소리를 듣는 이유는 여름이 더워도 겨울소리가 생각이 나고, 저 죄송하지만 정리 좀 해주실래요?
네. 네, 뭐 그만큼 사계절 내내 들어도 너무 좋은 곡인 것 같습니다.
들을 수 있는 곡이죠.
어, 저희가 사실 이번, 어, 아, 저희 팬텀싱어 시즌 원, 어, 벌써 이제 오 년 차예요.
그렇죠.
네, 그러다가 정말 감사하게 이 팬텀싱어 올스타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다시 이제 티비에서 저희만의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었는데, 어, 많은 뭐 얘기들을 들었어요. 그냥 그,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휴덕한다. 네, 잠시 휴식기 혹은 뭐 심지어 탈덕까지 하셨다가 네, 다시, 어, 이번 팬텀싱어 올스타전을 통해서 아, 저 팀 알지, 아, 아직도 노래를 하고 있구나 해서 정말 응원과, 어, 위로를 오히려 저희가 받았던 것 같아요.
슬픈
옛 공자, 맹자 선생님들이 한결같이 외치신 덕을 그렇게 비유한단 말입니까? 네? 지금 그 덕을 비우는 거예요? 그 덕을 이 가슴속에 어? 그래서 새기고 살았거늘 어?
아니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저희 뭐 팬텀싱어 시즌 원 팀이잖아요, 오늘은 다. 그러다 보니까 같이 이 무대 다시 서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고 너무 그냥 좀 떨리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. 우리 별이는 안 그런가요?
저도 상당히 떨리고 있는 중입니다.
네. 오늘 좀 그래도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.
전혀 안 떨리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죠? 질문이 뭐였죠?
뭐 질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소감.
네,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예.
정말 여러분 너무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요.
수호의 해니까.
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배리 엄마도
정말 저희가 어, 방송 이후에도 정말 다양한 무대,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 일 집, 이 집, 이 점 오 집, 삼 집까지 이렇게 달려왔어요. 그러면서 너무 열심히 달려왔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이 대답을 못 하시니까 어, 오늘 저희를 처음 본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처음 본다. 아, 뭐, 뭐, 뭐 이게 부끄러울 일인가요?
갑자기 리서치 조사를 하시네요.
네네. 그만큼 저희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, 그런 말이죠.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을 찾아가야 되는데 어, 감사하게 또 올해는 저희가 또 사 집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때만 해도 몰랐어요. 저희가 이천십육 년 결성, 이천십칠 년 초에 이렇게 팬텀싱어 시즌 오 우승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지금 유월이죠.
맞아요. 네. 네.
이렇게 공연 진짜 몰랐어요, 사실.
저희 그때 당시 기...
언젠가는 해체하겠지 뭐 이렇게.
아니 뭐 기억나세요? 저희가 오디세아 부르고 아, 오디세아 한 일 년 정도 부를 수 있으려나 했는데 아직까지도 부르고 있잖아요.
맞아요.
아, 그 여기 계신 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?
네.
맞습니다. 사실 우리는 원래 중년 가수예요.
중년 가수인가요?
그렇죠.
그럴 수 있죠.
네.
사실 어, 그런 생각을 저희가 나중에 하게 됐잖아요. 지금 이제 어, 팬텀싱어 시즌 쓰리에서 나이가 제일 많은 유채훈 씨가 지금 서른넷인데 그때 시즌 원 때 서른넷이었죠.
네. 네. 제가 서른넷이었어요. 네.
와.
그게 뭐 놀랄 일인가요? 그렇죠.
그런 서른넷이면 지금 팬텀싱어 올스타전 오 년 차, 저희가 오 년 차니까 삼십사 더하기는, 아, 더하기 오는
아, 아. 그래, 내년이면 불혹이다 그래.
부록입니다.
어.
부록이 뭐 이게 좋은 뜻이잖아요. 안정감을 찾는다. 네.
뭐, 저, 저는 기대가 돼요.
그러니까요.
네.
더 좋은 인생이 펼쳐지길 기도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기대합니다.
아니, 김현수 군은 뮤지컬 한다면서요?
어? 이거 여기서 말이 되는 거예요?
아, 그럼요. 네.
아, 제가, 제가 그 대학로의 그 제가 고은성 성대모사를 잘하는데 형, 제가 그 대학로에서 제가 이제 뮤지컬을 준비했는데요. 제가 처음 데뷔해요, 형. 근데 이걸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대학로에서 뮤지컬을 첫 데뷔를 합니다. 뮤지컬 창업이란 작품이고, 네, 제가 또 이성계 역할에 지금 수염을 사실 이게 휴, 휴털이었는데, 그러니까 이게 털을 쉬고 있다, 이게 털을 안 기르고 있었는데 그 이성계 역할 때문에 이제 연출님께서 이게 좀 수염을 나면 길렀, 길렀으면 좋겠다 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의 뭐 많은 관심은 아니더라도 뭐 조그만 관심이 큰 관심이 되니까 조그만 관심 앞으로 보여주신다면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.
아니, 우리 이별이도 독창회 한다고요?
독창회를 한다고 들었는데 대리 씨.
네, 여러분들 덕분에 독창회를 하게 됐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부산에서 은빛 단검 부를 수 있습니까?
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늘 한 소절 불러주시죠. 은빛 단검. 오래간만에. 시즌 원의 하이라이트 은빛 단검.
문화의 마이크를 들고 은빛 대단합니다.
은빛 단검 얘기를 하면서 금색 마이크 들고 있네요.
금빛 단검.
네, 김현수 군 때문에 약간 지쳐가는 가운데 <laughs> 저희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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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습니다.
아, 네, 사과, 사과드립니다. 네.
다음 무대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.